지난 6월 9일 광주시의 한 재개발 사업 현장에서 철거 중이던 5층 건물이 붕괴하여 시내버스 한 대가 매몰이 되고 9명의 사망자와 8명의 부상자가 발생하는 참으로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상식적으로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있어서는 안 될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건설 안전을 총괄하는 주무부처 장관으로서 국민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지 못한 점에 대해서 진심으로 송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사고 직후에 국토교통부는 중앙사고수습본부를 설치하고 피해자 지원과 추가 사고 예방을 위해 유관기관과 적극 협력하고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유가족과 부상자 여러분에 대해서는 지자체가 중심이 되어 1대1로 전담 직원을 배치하고 재난심리지원반을 운영을 하면서 유가족과 부상자의 요청사항과 애로사항을 적극 해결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유사한 사고의 방지를 위해서 전국의 지자체에 모든 해체공사를 일시 중단하고 긴급 점검을 실시할 것을 요청하였고, 그동안의 사고 유형과 공간정보 시스템을 활용하여 고위험 해체 공사 현장에 대해 별도의 집중 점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사고의 정확한 원인은 중앙건축물 사고조사위원회의 조사와 경찰 수사를 통해서 밝혀지겠지만, 해체계획서 작성에서 감리에 이르기까지 기본적인 안전장치들이 현장에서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국토교통부는 앞으로 사고조사 결과와 전문가 의견을 토대로 해체공사 제도와 현장에서의 이행 문제를 종합하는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하고, 경찰 수사를 통해 불법 행위가 밝혀지면 법과 원칙에 따라서 엄정하게 책임을 묻겠습니다. 아울러 희생자와 가족의 아픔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기 위해 피해 보상 절차가 신속하고 원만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관계기관과 함께 힘을 모으겠습니다.